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외국인 기관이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제 외국인 쪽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올라갔다. 이거 일단 좋은 거가 되겠죠. 거래량이 늘어가면서 양매수가 들어왔으니까. 그러면 이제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갔어요. 이 전고점을 넘어갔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제 이 전고점에서 밀리지만 않는다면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요 돌파한 전고점 자리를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칠천오백 원 정도, 그 정도 자리를. 그다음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일월 이십육일 날 읽어드렸는데, 요 조그만 N자형을 주고 밀렸다가 밀렸다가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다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짜 다시 쓰겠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요런 식으로 나와요. 상승 추세선이. 그러니까 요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돌파한 고점이 요 라인도 있지만 요 라인이 조금 더 중요하겠죠. 처음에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간 자리니까 그러니까 오만 팔천 원 정도? 요 구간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 그럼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갭을 동반한 구간부터 이렇게 당기시면 될 것 같아요. 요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구간이 되겠죠. 그러면은 육만 사천 뭐 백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오만 팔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 정도 관점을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올라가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입장이 돼요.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입장이 되거든요. 그 구간대를 잡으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입장이잖아요. 얘도 뭐 육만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게 육만 사천 원이니까 육만 사천 원까지 가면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여기 오만 팔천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대칭으로 빠지거나 이제 지지라인으로 잡아야 돼요. 오만 팔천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요 돌파한 고점 자리도 있는데 요 자리보다는 요 자리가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요 자리 오만 팔천팔백 원 요 정도 자리, 예. 오만, 오만 팔천팔백, 오만 오천팔백 원이네요. 미안합니다. 요 자리까지 밀리는 건 괜찮은데 요 자리 이하로 밀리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이쪽 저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